최근에 이차전지 쪽에 이제 어제서부터 매수가 좀 강하게 들어왔는데요. 그 상승의 배경을 보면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유럽의 이유 쪽에서 그 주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토요타 쪽에서도 주문을 받았고요. 예, 그런 것들이 이제 매수 계기로 좀 촉발이 되고, 그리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급증함에 따라서 전력 수요가 공급이 모자라다 보니까 전력주들이 크게 올랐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안으로 여전히 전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꼽히고 있는 게 이제 이에스에스인데, 이에스에스는 에너지 저장 장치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어, 이에스에스에도 결국 이차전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거기에 따른 수요가 그 이차전지 제조사들이나 뭐 그 밖에 관련 부품들, 장비들 제조하는 업체들의 숨통을 틔워주는 상황이 됐습니다. 꼭 전기차에만 납품이 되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오래 하락을 하고 이제 반등 시도를 하는데, 어제는 포스코 계열사들이 굉장히 상승이 강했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장비주들이나 그 밖에 부품주들이 많이 상승을 했는데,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T, 티씨씨 스틸이에요. 이 tcc스틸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대부분 다, 어, 주가가 굉장히 하락을 많이 하는데, 그 배경에서는 실적 악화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에코프로 비엠이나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대규모 적자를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물론 뭐 계속 적자를 보는 건 아니겠고 나중에 다시 또 개선되겠지만은 여건이 안 좋으니까 적자를 보고 있는 상태인데, 이 티씨씨 스틸만큼은 흑자를 계속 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공시를 보면은 실적이 증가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순이익도 흑자로 증가 전환을 했고, 또 영업이익도 한 십 퍼센트는 좀 안 되게 늘어났어요. 작년 대비해서. 그러니까 재작년이죠. 이천이십사 년을 지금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 배경에는 이 tcc스틸 같은 경우는 물론 이차전지만 납품을 하는 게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음료 캔이라든지 이런 데 주석 도금 강판 이런 것도 납품을 하는데, 사실 과거에 주가가 많이 올랐던 게 이차전지 쪽에 그 아연 도금 강판 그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주가가 많이 올랐던 거잖아요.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히는 게 예전에 삼십 년 전에 이 회사가 이미 미국 현지에다가 공장을 세워놨습니다. 거기서 생산하는 게 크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최근에 환율이 굉장히 많이 급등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달러당 천사백오십 원 전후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미국 공장이 꽤 오래됐기 때문에 거기서 득을 보는 게 많아요. 환차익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그런 부분이 크다 보니까 거기서 득 보는 부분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차전지 업체들과는 좀 다르게 수익성이 좀 좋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이 회사도 이수 스페셜, 하, 참 이수 스페셜이 이수 페타시스하고 비슷한 개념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실적은 좋은데 이 이수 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단기간에 급락이 나왔던 이유가 유상증자를 무리하게 추진한다고 해서 주가가 많이 내렸던 거잖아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악재나 리스크가 해소되니까 주가가 이만 원대 초반에서 지금은 사만 원대 넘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주가가 두 배나 올랐다는 거죠. 이 tcc스틸 같은 경우에도 유상증자나 이런 부분은 아니지만은 이차전지에 대한 리스크 때문에 주가가 최근에만 해도 오만 원권 근처에서 이만 오천 원대 아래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바닥을 잡고 돌아서는 모습인데, 이러한 부분이 어, 이수 페타시스하고 비슷한 면이 상당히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유상증자를 실시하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단지 이제 업종 자체가 이차전지 쪽이 워낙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거고요. 그래서 향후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잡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가 들어올, 저기 매수가 들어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무조건 늘리는 건 안 좋아요. 근데 많이 내려간 종목이 바닥을 잡고 매수가 들어온 상태에서 노리는 거는 상당히 좋은 선택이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예측을 하지 말고 매수가 들어오는 거 보고 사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요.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tcc스틸 같은 경우에도 과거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많이 오를 때 그때 만 원에서 팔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이만 원 초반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이만 팔천 원 정도 진행하고 있는데, 뭐 기업 자체도 분위기 괜찮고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많기 때문에 어, 바닥을 잡고 이제 매수가 좀 들어오는 상황에서는 충분히 좋은 결과를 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수페타시스처럼 주가가 두 배씩 올라준다면 더 좋겠고, 그렇게까지 안 올라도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한 삼만 오천 원권 저항이 한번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어, 분위기 좋아지면은 한 사만 오천 원, 오만 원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도 있지 않나 싶은데, 그거는 향후 문제고, 지금은 어쨌든 주가가 내릴 때 투자하고 뭐 꾸준히 끌고 가는 형태로 대응을 가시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것 같습니다.